오늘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양구랑 눈사람을 누가 크게 만드나 그 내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 위에 올려서
여기 양구 거, 이거 내 거.
지금 한지 지금 2분 30 <laughs> 잠시만요. 지금 2분 50초잖아요.
누가 더 크고 아름다운 눈사람 만드나?
누가 더 이쁘게 만드나?
아, 앞이 안 보여. 어디 갔어? 야, 이러면 끝이 없어.
아, 정정당당하게 하자.
이러면 끝이 없어.
정정당당하게.
정정당당하게 진짜 하지마. 하지마 진짜.
아, 왜 내 거에다가 싸?
뭔 소리야, 내 거야.
핸드폰 온도가 낮아서. 뭐야, 왜 이렇게 많이 쌌어?
보고 있다. 보고 있다.
안 해.
<laughs> 내가 이겼어. 너 얼굴만 만들면 되지 뭐.
아니, 근데 손이 커서 그런지 너가 잘하게 한다.
보고 있다. 보고 있다.
아, 힘들다. 왜 이렇게 잘 만들어?
좀 잘 좀 해라. 잘 좀 해. 뭐야. 아, 놈아. 너 내 거 가져갔지? 아, 나도 가져갈 거야.
왜 가져가? 안 가져갔어.
너 가져갔잖아.
아, 왜 이렇게 많이 가져가?
너가 먼저 가져갔잖아. 나 벌써 눈사람 모양이 나오기 시작하죠.
아, 이러면 안 끝난다고.
뭔 소리야. 원래 내 건데 너 왜 안 만들어.
어디? 아, 왜 통째로 가져가냐고.
뭔 소리야. 내 거 원래 이만했어.
아니, 이렇게. 아, 적당히 해가지고 통째로 가져가는 게 어딨어.
이거 진 사람 눈 맡기다.
아! 아!
이거 안 돼. 이거 안 돼, 안 돼.
어디가? 와, 이러면 안 끝나잖아.
같이 크게 만들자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지금 마스크 안이 다 젖었어요, 지금.
<laughs>
근데 마지막에 발차기 좀 멋있었다.
발로 쳤어? 흔적도 없이 없어지는데.
그냥 다 같이 좀 이쁘고 크게 만들게요. 진짜 크게 만들어보자. 이거 봐봐. 이거 엄청 귀여워.
됐다.
됐어? 안경 이걸로 바꿔보자. 다 이뻐.
연필.
얘 친구 한 명만 더 만들어주고 딱 안경 하나 씌운 다음에 딱 그걸로 할까?
이거
와, 이쁘다. 와, 이쁘다. <laughs> 내가 사진 찍어야겠다. 하나, 둘. 차단식 갈게요. 차단식 다 만들었으니까. 누가 제일 시원하게 박살내는지 저희가 보여드릴게요.
요즘 눈사람도 함부로 부수면 안 된댔어.
아니, 우리가 만든 건데 뭐 어때?
가위바위보 진 사람 여기 앉아있기. 이렇게 떡 부시기.
그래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더 가까이.
저, 괜찮아?
아, 위험하니까 이거 부시. <laughs>
이제.
가위바위보. 아!
간다. 하나, 둘.
아! 아! 아!
이거는 그냥 시원하게 부시죠, 시원하게.
변투시도.
무서워.
아니, 근데 여기에 미끄럼틀 엄청 큰 게 하나 있거든요. 제가 그거 타는 거 보여드릴게요. 이거 애들이 탈 만한 게 아니야. <laughs> 아니, 이거 애들이 어떻게 타? 지금 미끄럼틀이 이만한데. 야, 여기 놀이터 왜 이렇게 좋아? 뭐야? 지금 어디까지 올라가? 와, 이거 진짜 미쳤다. 여기가 입구야? <laughs> 아, 여기가 입구야, 여기가. 자, 내가 위에서 보여줄게. 야, 이거 아니, 야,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? 아, 여기 위도 있는데, 여기 위는 뭐야?
제일 높은 거는 막아놨어. 위험해서.
아, 여기 막아놨구나.
이게 제일 재밌는데.
와, 이거 진짜 무섭다. 어딨어? 손 한번 흔들어주라. 어딨어? 어딨어? 와, 진짜 높다. <laughs> 왜 이렇게 빨라? <laughs>
대박.
야, 이게 어린애들 노는 데가 아니야.
너 타봐. 야, 손 흔들어봐.
야, 이거 1인칭으로 보여드려야 돼.
오케이, 네, 내가 들고 타볼게.
미쳤어. 아, 잠깐만요, 어떻게.
빨리, 빨리 가서 저리 길로 누가 더 빨리 내려오나.
하나, 둘, 셋 해서.
지면 눈 맞기.
그래?
하나, 둘.
30. <laughs> 잠시만요. 하나, 둘.